지금까지 설명한 장갑은 오른쪽 장갑입니다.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해서 엄지가 오른쪽에 있죠. 근데 이게 너무 넓으면 이게 물론 여기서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여기 고무단뜨기고요. 고무단뜨기는 이 길 수도 있고, 이거 고무단뜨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똑같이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데 엄지손가락을 밖으로 이렇게 내는 거가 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손이 작은 경우에는 이쁘지만 이게 너무 커서 이게 보기가 흉할 때는 어, 지금 요게 손 이렇게 안으로 있다 생각하면 여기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별로 불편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들었던 게 여기 지금 엄지 손가락 그리고 새끼 손가락, 음, 이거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구 단에 해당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일곱 단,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일단 남편의 경우 세 단, 저도 세 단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니까 지금 어, 어제까지 그러니까 전 시간까지의 설명은 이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른손만 하면 그 다음에 왼손, 사실 이건 왼손, 왼손을 그린 겁니다. 이렇게 왼손을 이렇게 그린 건데요. 그럼 얘도 이렇게 접어져서 이렇게 그려 저기 하죠. 그러니까 이게 고무단뜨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그러니까 그려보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 요렇게 여기까지는 똑같이 그리고, 예, 똑같이 뜨면 되죠. 이게 고무단 뜨고 그 다음에 평, 그러니까 겉뜨기로만 음, 열아홉 단 떠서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나누어진 엄지 나누어질 때 이 부분에서 어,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거를 어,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여기까지 엄지를 뜨고 새끼 뜰 때까지는 다시 일곱 단 뜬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뜨고 여기서는 그대로 변함이 없이 이 올라간 그거에서 하는 거고요. 나머지는 어, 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접었기 때문에 이 여기를 빼도 이 여기서 시작된 코를 어, 그러니까 밑에 고무단에서 시작된 코와 똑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얘는 새로 만든 거니까. 예. 그래서 일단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봤고요. 그러면 지금 남편의 손이 없어서 어, 왼쪽 손은 제 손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고무단 설명부터 시작하면 어, 남편의 고, 그 왼, 왼손 장갑으로 해서 고무단 설명하겠습니다.
어, 우연히 어, 전에 삼, 삼 호 바늘로 떴나 해서 했다가 하다 보니까 제, 제 손가락에 맞는 장갑을 뜨게 돼서 너무 좋았는데, 일단은 지난번에 그 다섯 개, 그러니까 뭐 이거지? 이게 다섯 개 들인 걸 사서 동대문에서 엄청 바가지 썼나 했는데 엄청 바가지까지는 아닌가 봐요. 인터넷으로 보니까 제가 지금 다섯 개 오만 원 주고 샀는데 인터넷에 팔천 원에 팔더라고요. 한 개당. 그래서 다시 다섯 개를 주문했고요. 인터넷으로. 다시는 동대문에 <laughs> 직접 가는 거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손, 이 제가 이 손가락 장갑이 딱 맞는 거 너무 기분 좋아서 제 거도 만들고, 그리고 아이한테 껴보니까 아이도 마음에 든다 그래서 아이 장갑으로 하려고. 어 근데 이 고무단이 좀 크다 그래서 고무단이 원래 원래 바느질 바늘보단 좀 작은, 한 치수 작은 걸로 떠야 되는데 똑같이 떴더니 얘가 그게 크다 그래서 바늘을 인터넷으로 뒤져보니까 <clears throat> 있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저렴한 건 중국에서 와야 되니까 한참 걸리고, 국내에서는 조금 비싼데 어, 쿠팡으로 좀 빨리 오네요. 예, 그래서 지금 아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해주려고, 예, 주문해야 되는데 어떤 거는 화요일 날 배송된다 그러고, 화요일 날 배송을 시킨다 그러고, 어떤 거는 월요일 날 배송이 된다 그러니까 음, 글쎄요. 예, 일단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지금 설명은 어, 요, 요거, 요게 지금 앙고라 팔십이에요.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저는 아이들 어릴 때 다 앙고라 팔십으로 떠줬기 때문에. 음, 그리고 코 만들 때 이, 이거를 조금 넉넉하게 해도 됩니다. 나중에 잘라버려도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조금 필요하니까요. 예. 이렇게 하고선 지금 이제 시작하면 봐봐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넉넉히 한 거에서 이렇게 잡고, 아, 사실 왼손 그리다가 손에다 그게 묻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하나, 아시겠어요? 속으로 집어넣어서 돌려요. 그래서 하나 만들었죠? 그리고 뒤에서, 그러니까 뭐지? 그 검지 쪽에서 밑으로 넣어서 엄지 쪽에 위로 나오고, 다시 이번에는 엄지에 밑으로 들어가서 검지 쪽에 아래로 나오고, 이걸 반복해서 마흔여섯 개를 만들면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저 잘 안 묶, 안 묶었었는데 묶고 시작하죠. 예, 묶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마흔여섯 개 짝수니까 얘가 이제 겉코인데요. 겉코를 시작하는데 이 모양이 이쪽으로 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뒤로 이렇게 해서 겉코를 뜨고요. 겉코를 뜨고 이거 복습입니다. 앞으로 돌려서 안코를 뜨는 게 아니고 안코를 뜬 것처럼 뒤로 빼면서 실을 뒤로 넣어요. 그리고 다시 또 겉코를 뜹니다. 그리고 다시 실을 앞으로 와서 안코를 빼죠. 뒤로 보내고 겉코 뜨고 안코 안 뜨고 뒤로 보내고 겉코 뜨고 안코 안 뜨고 이렇게 모두 마흔여섯 개를 하면 첫 단이 되는 거고, 음, 일단 잠시 마흔여섯 번일 때 이렇게 안코가 되거든요. 안 뜨고 넘어도 되지만 떠도 됩니다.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가서 겉코 뜰 때 안 뜨면 됩니다. 예. 그냥 빼고요. 겉코를 아니 안코를 안 뜨면 안 뜨고요. 이건 이거는 이제 모양이 이제 제대로 됐으니까 겉코 이렇게 뜨고 안코 안 뜨고 겉코 뜨고 안코 안 뜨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마흔여섯 개 코를 하고 제일 마지막에는 만약에 안코를 뜨면 그 다음에 겉코를 안 뜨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음, 겉코 안코 겉코 안코를 다 떠야 되는데 안 뜨는 이, 이 고무단의 방법이 좀 더 그 마무리가 예쁘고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단을 떴지만 결론은 뭐예요? 한 단 뜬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열여섯 단을 떠야 돼요. 그러면 지금 요번에 이거 두 단 뜬 게 한 단이니까 그 다음에 열다섯 단을 더 떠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는 동그려서 이렇게, 음, 세 개의 코로 나누어서, 아, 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예. 마흔여섯 번째가 결국 또 이제 그 짝수니까 안코가 되겠죠. 안코를 이렇게 떠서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거코로 되거든요. 이 거코일 때 안 뜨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는 돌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되니까 삼 등분 해서 하면 됩니다. 어, 저의 경우는 마흔여섯 코니까 열여섯, 열여섯, 열넷으로 분리합니다. 음, 얘는 안 떠야 되고요. 예, 그 다음은 뜨죠. 안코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열여섯 개고 그 다음에는 열네 개, 열네 개 하고 열여섯 개를 합시다. 첫째, 둘째, 셋째까지는 이렇게 평으로 떴죠. 그러니까 직, 이거를 이제 동그랗게 뜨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합칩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쫀쫀하게 되기 위해서 음, 얘를 좀 잡아당깁니다. 좀 여기 할 때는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죠? 전에 이렇게 꽉 잡아서 이렇게 뜨고요. 겉코 뜨고 그 다음 안코 뜨고 겉코, 겉코 뜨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여기는 음, 열여섯 개, 열네 개, 열여섯 개를 떠서 이게 모두, 어, 총 열여섯 단이 되면 중단하고 그 다음에 평코를 뜹니다. 평코로, 어, 이쪽에 해당하는 이게 고무단이고요. 고무단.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엄지손가락이 분리되는 여기까지가 열아홉 단의 그 겉코만 계속 뜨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음, 오른손은 어디로 지금, 이건 왼손이고 오른손이면은, 어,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 앞쪽에 여기 구멍을 내, 그, 냈었죠? 네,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 왼손은 어디다 내겠습니까? 그러면 왼쪽에다 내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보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일단은 여기 꼬리 남겨둬요. 여기서 이렇게 떠서 그럼 여기가 모두 스물세 코, 뒤에도 스물세 코죠. 그런데 엄지는, 어, 모두, 음, 일곱 개로 하니까 이 가운데가 열, 열네 코로 놔뒀잖아요. 그 요 열일곱 코, 그러니까는 열네 코를 반으로 하면 일곱 코죠. 하나, 둘, 셋, 일곱 개. 어, 여섯 개, 일곱 개죠. 그럼 요거가 엄지, 요 왼손 엄지가 됩니다. 요 왼손 구멍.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되나 보면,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렇게 뜨고요. 그러니까 겉코니까 계속 편하게 뭐 고민 없이 그냥 티비 보면서도 얘는 사실은 그냥 느낌으로 뜰 수 있게 됩니다. 나중에는. 음, 이렇게 뜨고 너무 재밌는 건 남편의 장갑으로 적어놨던 코수와 단수가 거의 제 손가락하고 장갑하고 똑같았고요. 어, 단지, 어, 약간 다르더라고요. 손가락이. 그 남편은 엄지가 열일곱 단이면 되는데 저는 열아홉 단 새끼손가락하고 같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거의 <laughs> 여러분이 이거 떠서 어, 손가락이 짧다 그러면 한두 단 더 떠가지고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어, 자기 손에 딱 맞는 장갑을 해보세요. 어, 이, 이 앙고라 토실 참 뜨뜻하고요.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유치원생? 아니 태어나서도 거의 바로 이거 모자를 다 씌웠고 장갑을 떠서 해드렸, 해줬기 때문에 음, 아이들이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느 정도 나이까지는. 예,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제 이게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왔는데 얘가 지금 엄지손의 구멍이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여기다가 이제 뭐 옷비누로 저번에처럼 해놓을 수도 있고, 음, 이렇게 이제 그러면 이 구멍에 해당하는 일곱 코를 만들어야겠죠? 어떻게 해요? 음, 이렇게 해서 얘랑 이제 쫀쫀하게 잘 붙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이쪽으로 가야겠죠? 여기 요거만 남겨놓고 옷비누로 해도 되고, 뭐 이 핀으로 그냥 이 이걸로 그냥 놔둬도 돼요. 근데 바늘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옷비누로 빼든가 더 작은 치수로 해놓든가 할 수 있는 거죠 뭐. 그래서 그 다음은 연결해야죠. 얘를 갖다가 음, 지금 끝난 부분이 이쪽이니까 얘가 빙그르 돌아갔네. 이렇게 해서 시간 절약하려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더 이상하네. 그래서 딱 잡고 음, 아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여기에 해당하잖아요. 여기 엄지 구멍을 냈으니까 이렇게 돼서 엄지 구멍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새끼 여기까지가 일곱 단을 뜨면 됩니다. 예, 연결해서 계속 뜨면 되니까 쉬운 거니까 그 다음 여기까지는 오늘 수업 끝입니다. 이해하셨는지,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댓글에다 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답을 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